2-27 자공왈. 또 자공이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이 말. 견기례의 지기정하며 어떤 그 나라의 예를 갖다가 딱 살펴보면은 그 나라의 정사를 알 수가 있다. 또 문기악이 지기덕이다. 그 나라의 음악을 들어보면은 그 나라 그 군주가 하는 그 덕을, 군주의 덕을 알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유백세 지우하여 백세의 뒤로 말미암아서 그 백세의 뒤에서 말미암아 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딱 살펴본다. 살펴봐 가지고 백세의 뒤에서 등백세 지왕하면은 백세의 왕들을 그 등급을 매겨본다. 등급을 매겨보면은 그 등급에서 막지능이하다. 그 어긋날 수 있는 사람이 없다. 그 등급을 딱 매기는데 정확하게 그 등급에 그 뭐 벗어나고 할 수가 없다. 그래서 그 등급으로 보면은 자생민 이래로 백성이 태어난 이래로부터 미유부자야다. 부자와 같은 사람은 여지껏 있지 않았다. 은 말한 것이다. 대범하면 대체로, 견인지래면 사람들의 예를 갖다가 보면은 가이지기정이요 그 정사를 알 수가 있다. 문인지악이면 사람들의 그 음악을 들어보면 가이지기덕이다. 그 덕을 알 수가 있다. 이 때문에 아종 백세지우하여 차등 백세지왕컨대 내가 백세의 그 뒤에서부터 그 백세의 왕들을 갖다가 차등을 해보면은 무유능둔 기정자야니 그 실제 실정을 피할 수 있는 것이 없다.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견기 개막약 부자 지성야다.
그 백세의 왕들 모두가 부자의 성대함 같은 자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한 것이다. 2-28 유약왈. 유약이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. 기유민재리요, 어찌 오직 백성뿐이겠는가, 사람뿐이겠는가. 기린지어 주수와 기린이 달리는 짐승에 있어서와 또 봉황지어 비조와 봉황이 나르는 새에 있어서와 태산지어 구질가, 태산이 구하면 언덕구 좀 볼록한 거다. 볼록한 질 하면은 개미뚝이다. 조그맣게 볼록한 그 개미뚝에 있어서와 하해지어 행료에, 하해가 료 이거는 고인 물이다. 길에 고인 물에 있어서와 류야다, 같은 부류다. 기린은 그 달리는 짐승 부류고, 봉황은 나르는 새 부류고, 태산은 그 볼록한 개미뚝하고 같은 거, 그 하해는 뭐 같은 물이다. 길에 고인 물이든 그 물과 같은 부류이지만은, 그리고 성인지 어민의 성인께서 그 사람들에 있어서와, 사람들도 성인도 사람이고 그 백성들도 사람이다. 그래서 다 같은 부류이다. 부류이지만은 그 부류 중에서 기린이고 봉황이고 뭐 성인이고 이거는 출어기류다. 그 부류에서 그 우뚝한 뛰어난 것이다. 그리고 바로 기체다. 발도 뽑다, 뽑을 발, 뭐 선발되는 거다. 그 채 이거는 무리채, 몰채, 그 무리에서 그 뛰어난 것이다. 아주 뛰어난 것이다. 그래서 자생민 이래로 백성들이 사람이 태어난 이래로부터 미우성의 공자야시니라. 공자보다 그 성대한 사람이 여지껏 있지 않았다.
자, 기린은 모충지장이다. 털 달린 짐승 중에서 최고이다. 봉황도 우충지장이다. 봉황은 깃 달린 짐승 중에서 최고 뛰어난 것이다. 자, 질은 개미뚝, 질은 의봉야라. 의하면 개미, 봉도 볼록한 그런 게 봉분하고 그 봉분하고 뭐 이라듯이 그 무덤 이런 게 돼요. 볼록한 거. 그래서 의봉하면 개미뚝이다. 행료는 길에 고인 물은 도상 무원지수야다. 길에 있는 그 근원이 없는 물이다. 무슨 물의 근원이 있어서 자꾸 이리 샘솟고 이러는 게 아니고 그냥 고인 물이다. 출은 고출야다. 높게 뛰어난 것이고, 발은 특기야다. 아주 특별하게 솟은 것이다. 채는 치야다. 채는 모인 것, 무리이다. 은 말한 것이다. 자고성인이 고개 이어 중이니라. 옛부터 성인들은 진실로 모두 그 무사람과는 다르다. 다르지만은 그 성인들 중에서도 연이나 그러나 미유여 공자지 우성자야라. 공자의 우, 이거는 여기서 더욱, 더욱 성대함, 공자와 같은 더욱 성대한 것은 여지껏 있지 않았다. 정자가 말하였다. 맹자 차장은, 맹자의 이 장은 확 전성소 미발하시니, 전성 앞의 성인, 그 맹자보다 앞의 성인 아니게 공자를 말한다. 공자께서 아직 발하지 않는 바를 학충시켰다. 그 공자께서는 그 말로서, 용어로서 뭐 호연지기라든지 지연이라든지 그런 말은 하지만 말로서는 발하지 않았다. 그런 것을 맹자가 지연하고 호연지기 하면서 그러한 용어를 쓰면서 학충을 시켰다. 학자들은 소의 잠심이 완색야다. 학자들은 반드시 마음을 잠기게 해가지고, 마음을 이렇게 푹 집중해가 잠기게 해가지고서 완 이거는 가지고 놀면서 아주 자주 익히는 기다. 색 이거는 찾는 기고요. 완색하면은 자주 자주 깊이 깊이 음미하는 것이다. 그래서 배우는 자들은 마땅히 마음을 푹 잠기게 해가지고 깊이 음미해야 할 바이다.